제가 농사매매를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공부할 수 있는 영역대가 매우 높아요. 왜 그러냐면 이건 분산 투자를 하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20종목에서 30종목을 가지고 하죠. 그러면 우리가 한 달 동안에 매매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한 달 기준으로 잡고 하루에 한 종목 매매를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한 달 동안 매일매일 매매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매일매일 매매를 하고 이 종목들 중에서 수익이 나거나 손실이 나면은 잘라내겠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 회전율을요 계속 돌릴 수가 있어요. 회전율을 계속 돌리는 거예요. 계속 꾸준하게 공부가 가능합니다. 공부가 가능하고 그거를 우리가 배우기 위해서 농사매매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농사매매를 함에 있어서 수익이 목표가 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수익이 목표가 되면 안 되고 공부한다 가정을 하고요. 가장 좋은 거는 하루에 한 종목만, 1대1이죠. 하루에 한 종목만 매수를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신에 하루에 매도는 많이 하셔도 돼요. 5개, 6개 매도 쳐버려도 됩니다. 쳐버려도 되는데 대신에 우리가 지켜야 될 기준은요, 하루에 한 종목. 아시겠죠? 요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우리가 가장 많이 실수하는 구간이 언제냐면은 농사매매를 하고 분산투자를 할 때요. 농사매매를 하고 분산투자를 할 때 하루에 막 3개, 4개씩 사요, 종목을. 그러면은 20종목 사는데 일주일밖에 안 걸립니다. 일주일. 그쵸? 그러면은 내가 20종목을 매매를 하는데 일주일 만에 종목을 다 사버리면요, 한 달, 두 달 동안에 맥혀요. 거기서 더 이상 공부를 안 해요. 요렇게 여기서 더 이상 공부를 안 합니다. 내 종목을 이미 다 사버렸기 때문에 매수할 만한 종목을 보려고 노력도 안 하고요. 내가 여기서 손절 나와도 대응이 안 돼요. 왜? 수익 나는 게 없으니까. 어떤 게 수익이 나야지 손절이 나왔을 때 차분하게 손절이 되는데 그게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한 종목만 사는 게 맞고요. 20종목을 가져간다고 가정해서 한 달 내내 매수를 해도 한 달이 걸립니다. 맞죠? 한 달이 20일이잖아요. 20일인데 20일 내내 하루에 한 종목 사면요, 매일매일 살 수밖에 없어요. 하루에 사면은 또 한두 종목 체결되고 익절 나오는 거는 익절하고 떨어지는 거는 손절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20일이 지나도요, 분명히 내가 들고 있는 현금이 남아있을 겁니다. 그럼 이 현금 가지고 계속 계속 회전율을 올리고 이 회전율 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공부. 그러면은 내 계좌는 당연히 플러스로 차근차근 돌려나갈 것이고, 그리고 이제 플러스 되어 있는 그 금액대로 조금 조금 종목을 더 올리던가 아니면 시드를 올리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차근차근 내 계좌를 눈덩이 굴리듯이. 농사 잘못 짓고 있었어요. 이제 제 방법이에요. 이거는 제 방법이에요. 시드가 작으신 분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내 시드를 갖다가 불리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공부를 하는 게 목적이에요. 맞죠?
공부를 하는 게. 이제 저도 예전에 농사매매를 했고 저도 단테님 방송을 보면서 공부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꾸준하게 농사매매를 했었거든요. 20개 종목을 매수를 했었고 30개 종목을 매수를 했었어요. 저도. 근데 이제 제가 했던 매매예요. 이거는. 제가 했던 방법이고 제가 했던 매매인데 저 또한 하루에 5개씩 샀거든요. 5개. 5개 종목을 사요. 막 하루에. 살 게 엄청 많아요. 3번짜리 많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 이게 다 3번짜리라고 착각을 하죠. 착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오늘 세운 메디칼을 봤어요. 그러면은 세운 메디칼 3번짜리죠. 1번, 2번, 3번. 이평선에서 지지받아주고 있고 구름대 뚫었고 볼린저 밴드 뚫었어요. 맞죠? 1번, 2번, 3번짜리잖아요. 여기서 사요, 저는. 예전에 이제 저도 혼자 매매했을 때 이거 사고, 자, 또 종목들 돌려봅니다. 종목들 돌려보면은 한국유니온, 자, 어때요? 3번짜리죠? 자, 1번, 2번, 구름대 지금 이평선 돌파 못했으니까 이건 하루 정도 지켜보고, 2번이 짧죠. 그러니까 요게 3번짜리라는 게 아니에요. 예시를 들어드리는 거예요. 예시입니다, 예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도 매매를 하다 보니까 종목이 쌓여요. 쌓입니다. 우리가 항상 정확하게 이평선이 있고 구름대가 있어서 이평선 밑으로 낙폭과대가 나오고 구름대 밑에서 3개월 이상 횡보를 하고 돌파해서 안착하는 여기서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모양만 요 모양이면 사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하루에 살 게 너무 많아요. 하루에도 이 종목도 사고 저 종목도 사고 그러면은 농사매매가 그냥 정말로 씨를 뿌려놓고 주구장창 기다려야 돼요. 주구장창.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제가 이제 이 매매를 해봄으로써 느낀 거는 뭐냐면은, 그쵸? 고르고 고르는 거죠. 아, 이 씨앗이 좋을까, 저 씨앗이 좋을까. 그런 것들을 잘 고민을 해보고, 아, 이 씨앗도 한번 뿌려볼까, 한번 뿌려보고, 아, 오늘은 이 씨앗이 좋아 보이는데 이 씨앗도 한번 뿌려볼까 하고 뿌려보고, 내가 고르고 고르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를 할 때는 정말 고민을 많이 하셔야 돼요. 매수. 고민. <clears throat> 매수할 때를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할 때 매도를 할 때 고민을 해요. 매도. 매도. 그쵸? 매도를 할 때 고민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매수를 할 때 이미 고민이 끝나 있어야 되는데 매도를 할 때 고민을 합니다. 그쵸? 반대로 하셔야 돼요. 매수는 고민 고민해서 한 종목을 골라야 되고, 매도는 고민을 하시면 안 돼요. 맞죠? 왜? 이미 기준을 다 들어가 있잖아요. 내가 매수하기 전에 손절가, 익절가, 중간에 빠져나올 자리들, 내가 기간들, 가져갈 기간들, 그런 거 다 정해놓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매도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생각해보면은. 매수를 할 때 이미 다 정해놓고 들어가야 돼요.
맞죠? 그러니까 이 매수는 정말 신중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이 대충 들어가죠. 20종목을 사면 되니까. 내가 20개 사면 되니까 살 게 엄청 많단 말이에요. 기회가 많다고 느껴져요. 그러니까 이 20개 종목을 사는데 대충 들어가죠. 이것도 사보고 저것도 사보고 막 사요. 그냥. 막 사고 이제 그때 고민하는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지? 아, 여기 손절 라인 이탈했는데 손절해야 되나? 모르죠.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몰라요. 아, 이거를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팔아야 되나? 더 올라가면 어떡하지? 고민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때서야. 근데 이게 이미 끝나 있어야 돼요. 매수를 할 때. 그러니까 이 매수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 보면요. 하루에도요, 한 종목 살 게 없어요. 하루에도. 이런 방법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수익에 초점을 두니까 이 방법들을 지나치게 됩니다. 수익에 초점을 두니까. 내가 공부한다고 생각하면은 이게 매일매일 돌려가야 되는 사이클인데 이 사이클을 멈춰버리죠. 내가 직접. 브레이크를 밟아버려요. 종목을 다 삼으로써. 종목을 다 사게 되면은 거기서 더 이상 종목을 안 봅니다. 차트를 안 봐요. 제가 예전에 이제 매매하면서 느꼈던 것들이에요. 이거는. 강요하는 건 아니고요. 그렇게 한번 해보셔라 이거죠. 예전에 제가 그렇게 했었어요. 그렇게 했었고 제가 실제로 20개 종목을 분산 투자해서 분명히 수익도 납니다. 수익이 안 난다는 게 아니에요. 3번 자리인데 당연히 수익 나겠죠. 수익은 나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언제 공부를 하냐면요. 매수할 때랑 매도할 때만 공부를 해요. 매도할 때. 그러면은 이 중간에 띄어져 있는 요 구간 있죠. 요 구간. 매수를 다 끝내고 매도하기 전에 이 구간이 공백이 남잖아요. 이 공백 구간에서 공백에서 공부를 안 한다는 거죠. 저는 안 하더라고요. 공부를 하는 것 같아도 안 해요. 매수를 하려고 내가 신경을 쓰면서 주식을 보는 것과 매도를 하려고 신경을 쓰면서 보는 것과 이게 다 끝나고 나서 공부를 하는 거는요. 천지 차이입니다. 천지 차이예요. 별 생각 없어요. 이 매수 끝나 있고 매도가 끝나 있으면요. 별 생각이 없습니다. 차트 보는데 얘 올라가네. 아, 이거 어제 봤던 건데 올라가네. 아, 이거 살걸. 이러면서 후회하고 있고. 그쵸. 사놓고 보질 않죠. 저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아, 이 사이클을 계속해서 돌렸더라면은 내가 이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났을 때 요 사이클을 매일매일 매수를 하고 매일매일 매도를 해가지고 이게 1년이 되고 2년이 쌓이면은 실력이 더 늘어났을 텐데 이 공백이 한 6개월에서 8개월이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1년에 내가 집중해서 공부하는 시간은 2달에서 3달밖에 안 된다는 거죠. 2달에서 3달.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하루에 한 종목만 사보자. 요거를 꼭 지켜보세요. 네, 하루에 한 종목 사는 거. 이게 진짜 중요해요. 오늘 오신 분들 요거 꼭 지켜서 매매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